들어갔나? 마라테 헤드샷 들어가도 헤드샷이라고 떠요. 어, 약간 빠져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어, 까베라 레벨업. 아, 좋아. 퇴로 확보해야겠다. 아, 은근 좀 버티네요. 막 섬멸될 줄 알았는데 퇴로 확보했고, 어, 광해의 십자가 죽었어. 좀 더 재미 봅시다. 이 발키리들 지금 찢어놔야지 후환이 없지 않을까요? 오십팔, 오십구, 육십이. 괴인 탈보로 누웠다. 아, 됐다 됐다. 요거 선발대 그러면은 잡아놓고 나갈 수 있겠네요. 좋아 좋아. 기병들 처음에 밀었는데 다 갈았다. 와, 찢어버렸다. 좋았어. 우리 지금 실더들, 탱커들이 체력이 빠졌을 겁니다. 아, 쇠뇌병 발키리가 일 킬 가져가고. 괜찮아. 이 정도 교환 괜찮아. 우리 두 명 죽고 적들 팔십구, 구십까지 찍고 깔끔하게 나갑시다. 와, 좋았다. 광해의 십자가 역병감 시작. 좋았어. 적은 백이십팔, 나는 백사십구. 역전이다. 근데 맵이 어... 손절. 맵이 중요해요.
Rally on me!
자, 초반 언덕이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이 위에서 내려다볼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 가자. 아, 경치 좋고. 야, 적들의 가슴팍이 훤히 보이는구만. 여기, 여기 했던 맵이었던 것 같기도 한데. 그럼 이쪽으로 애들이 오지 않나? 그죠? 제가 막 그래갖고 아, 앞으로 여기다 놔야겠다 막 이랬는데, 근데 처음에 여기다 놨던 이유도 없는 건 아니에요. 너무 저렇게 뾰족한 데 놓으면은 우리 애들이 저 위에 서 있지를 못해요, 다. 그리고 지금 기병대가 루트도 다른 걸 타네. 아까는 일로 왔는데 지금은 저쪽으로 오네요. 오른쪽으로 오네요. 아까는 왼쪽으로 오고. 자, 우리 탱커들 세워놓고 이거 뭔가 요번 판 내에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제발 맞아라. 제발 맞아라. 아하. <laughs> 말 쐈네, 말. 저 확률이 조금 더 높은 밀집된 보병들을 노리겠습니다. 제발. 아, 나이스. 민병. 민병 따위지만 기여했다. 저 궁병들을 잡아야 되는데. 나이스.
얍. 저쪽으로 들어오는구나. 아, 갈라치나 설마? 아, 갈라쳤네. 양쪽으로 오네. 아, 이쪽 저기 우리 수비병 없는데, 탱커 없는데. 공병대 빠져. 어우, 맞았어. 와, 큰일났다. 영웅모험가도 죽고. 아, 이, 아, 이쪽 큰일났다. 안되겠다. 이거 도망가는 것보다 차라리 썰어버려야겠다. 교전이다 바로.
야하! 간다! 돌격!
나이스. 용맹하게.
야!
아, 또 튀는데? 빨리 정리해주고. 우리가 어그로 끌리면 안돼. 튀는 애한테.
가자!
척척척척척척척. 야, 저 위에서 막 석궁비 내리고. 섬멸이다. 오로지 백칠십 남짓의 병력으로 피어즈베인 전군 다 갈아버리기.
야!
어쭈 피했어.
야!
얍. 나이스. 좋았어. 그럼 이제 도주
간다!
도주 에이아이 꺼버려야겠다. <laughs> 아, 저 무릎에 자벨린을 맞아서 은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관이나 차려야지. 아, 털바지 이나르. 음, 항복하겠어. 전장의 예를 갖춰주시오. 그리고 자신의 명성을 지키시오. 어, 사실은 굉장히 훌륭한 성품을 가지신 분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풀어주자. 이 마운트 앤 블레이드가 무력으로만 다 해결이 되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이 많은 병사를 감당하기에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정치도 잘해야 돼. 잘 싸우더군. 풀어주도록 하지. 능력 있는 자는 꼭 관계를 이렇게 맺어놔야 돼. 아, 괴인 탈보로 탈출. 아, 나이스. 좋아요. 드디어 파이어즈베인 광전사 갑옷, 마동석 형님 갑옷을 얻었습니다. 와, 이걸로 후!
광전사 간다. <laughs> 노 메텐하임 챌린지 번외편 피얼즈베인 광전사편 갑니다. 아, 어제 어제 저기 피얼즈베인 광전사 한번 해달라고 하셨었죠. 갑니다. 게다가 무거운 용골도끼까지, 드래곤 스파인 X까지 얻었어. 아, 무거운 거보다 그냥이 더 낫긴 한데. 강철 원형방패, 피얼즈베인 템을 몇 개 챙겨놓고. 아, 좋아요. 아, 이제 <laughs> 번외편 간다. 피얼즈베인 광전사편. 발키리들 포로포로포로, 신비산 도적 어, 쓸모없지만 탱커를 쓸 수 있으니까 구출구출구출. 레이번스턴 기사. 아, 좋아요. 도노반 레벨도 오르고 그, 그 얻기 어려운 마트에서 구할 수 없는 오래된 피얼즈베인 광전사 갑옷. 방어력은 형편없지만 <laughs> 이걸로 무쌍을 찍을 순 없지만 드디어 와, 마동석 형님 갑옷, 마형 갑옷의 <laughs> 길로 접어들었다. 아, 좋았어. 퀵 세이브 한번 더 해놓고. 아까 누가 레벨업 했다고 했지? 도노반 레벨업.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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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타격하는 힘 칠 만들어주고, 도노반 화기 숙련도 좀 더 빨리 높여야 되는데. 살아남은 부하들 레벨업. 나이스. 아, 잘 싸워주었어. 훌륭했어. 좋아요. 눈앞에 있는 어, 이 녀석들만 다 갈고 이제부터는 그들과 찌찌가빠로 대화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워하셨던 쇠봉이의 모습이 다시 <laughs> 돌아올 거예요. 아, 지금부터 찌찌가빠로 아예 가버릴까? 어, 이거를 자, 이제 중요한 아이템을 제가 몇 개를 찝어보겠습니다. 균형 잡힌 자리드도 괜찮고, 어, 곰발톱 투구도 필요할 거고, 용골도끼도 필요할 거고, 쇠봉이의 귀환. 투척도끼를 쓸지는 모르겠어요. 파, 파이어즈베인 전쟁도끼 쓸 수도 있고. 하지만 광전사는 역시 광전사검이지. <laughs> 쇠봉이가 돌아왔다. 쇠봉이의 재림. 해진 곰발톱 두고 일단은 어 저기 신비산 들어가서 곰 두개골 정도는 <laughs> 곰 한 마리 정도는 자기가 잡고 두개골 정도 채취해서 그거 머리에 뒤집어 써야지 <laughs> 광전사지. 갑옷 어디 이런 금속재 갑바 뒤에 숨어갖고 강한 척하고 있어. 역시 벌크업이지. <laughs> 그래갖고 아, 피부 톤도 색깔이 안 맞네. 톤도 바꿔야겠습니다. 그리고 어디 치사하게 어? overpowered 된 오피된 강철 장대방치 포람을 써. 이 무기 되게 좋거든요. 아, 이런 거 안 해. 일단은 파이어즈베인 광전사의 검이야. 그 다음에 어디 방패 뒤에 숨어. <laughs> 그래놓고 어디 가서 전사라고 뻥치고 다니고. 안돼 안돼. 어, 방패 대신에 급하면 도끼를 던져. <laughs> 투척 도끼 달고, 어, 그 다음에 용골도끼, Dragon Spine Axe. 이게 용골도끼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원제를 보시면은 Dragon Spine Axe입니다. 드래곤의 척추야 이게. <laughs> 혼자 전설의 산에 들어가서 용 정도는 잡고 드래곤 척추 정도는 뽑아서 거기다 날 달아갖고 자기 도끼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정도는 해줘야지. 어디 저기 무슨 기술을 이용해서 뭐 쇠뇌를 써갖고 어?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 어디 지나가던 <laughs> 마을 주민들도 쇠뇌 지어주면 그 정도는 하지. 이건 실력이 아니지. 쇠뇌 이제 버릴게요. 마지막으로 균형 잡힌 자리드. <laughs> 역시 완력이 있어서 던져야지. 이겁니다. 광전사 세트 간다. 쇠봉이의 귀환. 빰빰 빠바밤 <laughs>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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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자리드 던지고 도끼 던지고, 아니야, 자리드 던지다가 급하면은 광전사검 꺼내고 또 분위기 좋으면 투척 도끼 좀 도끼 좀 던지다가 마지막에 Dragon Spine Axe로 <laughs> 그 뭐냐 올드보이 찍는 거지. 가자. 이거다. 쇠봉이의 귀환. 그리고 저기 얼굴도 좀 바꿔야 돼요. 피부 톤이 안 맞아. 우리, 우리 원래 얼굴 이거였다는 거 기억하고.
<laughs> 너무 얼굴만 화이트닝을 했어. 피부 톤보다도 그렇죠. 조금 이런 게 있어야지 광전사는. 아, 쇠봉이 원래 시작, 아예 저기 농노 원래 시작할 때 그 수염, 그 수염으로 간다. 아, <laughs> 이거, 아, 이건 너무 좀 후덕한가? 이, 이 정도는, 이 정도는 해야지 이제 바이킹 계열인가? 궁수도 이제는 막 받나요? 아, 아, 아니에요. <laughs> 궁수 받으면 안 돼. 궁수 받으면은 이, 이 전체 우리 지금 회차에 우리가 지금 나름 챌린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뭔가 불순물이 끼입니다. 나중에 이제 누가 유튜브로 막 보시다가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아이 뭐야, 궁병 기병 없이 깬다면서. <laughs> 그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 순도 높은 메텐하임 스타일. 그냥 저만 방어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저만 더 바보가 되는 거. 괜찮아요. 부하들이 잘 싸워줄 테니까. 아, 좋았어. 이제 좀 피 묻은 건 비구두스랑 야를 하지 나비 이 두 놈이 또 저에게 아가리를 쩍 벌리고 있는데 밤이 깊었어. 밤이 깊으면은 이, 이 둘도 심지어 서로 못 도와줄 수도 있어요. 전투 갑니다, 여기서. 그죠? 서로 아무도 못 도와줘. 포상풍세상 동노 명성이랑 생각보다 빨리 퍼지는 법이오. 항복하시오. 아니면 생선처럼 내장을 발라버리겠소. 새디스트 역시 마, 말하는 것만 딱 들어봐도 아시죠? 가학적이에요. <laughs> 이미 순도 높은 궁수가 몇 명 있는 <laughs> 그거는 예, 펜도르의 예언 제작진 공식 메텐하임 스타일 가이드라인 보셔도 어, 어쩔 수 없는, 그러니까 궁수를 우리가 키우는 건 안 되지만 어쩔 수 없이 포로로 구출하는 건 상관이 없다고 써 있습니다. <laughs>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들고 있는 궁수의 활을 우리가 뺏을 수는 없잖아요. 그 저기 누구냐, 레살디란도 그 장비를, 아 지금 나 레벨 삼십 넘었나? 삼십까지는 장비를 못 뺏어갖고 어쩔 수 없이 궁수가 있습니다. 당신과 끝까지 싸울 것이요. 갑시다. 안녕하신가 모험자여, 반갑습니다. 드디어 쇠봉이의 귀환. <laughs> 찌찌갑옷을 입은 파이어즈베인 광전사 스타일. 어제 파이어즈베인 광전사 해달라고 말씀해 주시지 않았나요? 채팅창에서 그랬는데 오늘도 오셨을라나? 피어즈베인 광전사 스타일 갑니다.
그때 아 맞다, 반스케리 스타일로 해달라고 하셨죠. <laughs> 반스케리보다 더한 걸로 할게요. 방패도 없어. 사실 반스케리 스타일하면은 어... 더 안 죽어요. 주인공이. 방패가 있어갖고. 야간전이라서 되게 어두운데 맞아요. 적장은 드샤르 영주입니다. 아, 그래도 무거운 갑옷을 벗으니까 이동속도는 조금 빨라지는 게 있어요. 자, 초원마를 바치고 가자. 들어와. 들어와. 자, 이제 들어올 거예요. 온다, 온다. 자, 나의 자, 여기서 카메라를 잘 잡아야 됩니다. 그 유튜브 그 이 딥러닝이 이거를 이상한 방송이라고 착각할 수가 있어. 자, 드샤르 기병대 들어오는데 우리 근대 오전 경기로 승부한다. 자리드 투창. 나이스. 투창.
아!
나이스. 좋았어. 포람이 없어갖고 적들을 막는 건 어려운데 나의 나의 도끼를 맞아라. 도끼 던져 그냥. 도끼 던져. 나이스. 사지나비 <laughs> 투척 도끼로 잡았고,
야! 야하!
그 다음에 용골 도끼도 꺼내 써보고 어느 무기가 좋은지 한번 봅시다. 투척 도끼 퍼붓고 아무나 맞아라. 나의 투창에. 어, 그래도 좀 들어가는데? 방패 없는 애들을 맞는데? 나이스. 투척 도끼가 하나 남았어 아직. 또 던져. <laughs> 나이스. 잡아주시고 안녕. 일어나기 전에 한 대 더 치기. 아하. 좋아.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면 돼. 기다리다가
들어가라!
맞아요. 반스케리는 방패가 짱인데 그 방패마저도 거부하는 화끈한 상남자 스타일. 이 상태로 이 궁병들한테 접근하는 게 자살 행위일 수도 있어요. 이미 누가 나를 쏘기 시작한다. 이럴 때는 다가가지 마세요. 아니면 이렇게 고개 숙이고 다가가세요. 썩은물 플레이. 아하.
야하! 아하! 에하!
아, 아, 좋아. 오랜만에 찌찌갑옷으로 돌아오니까 기분이 좋군.
아하!
항복하겠소. 항복이요. 병사들을 어디서 물러주시오. 새디스트지. 입 다물어. 넌 포로일 뿐이다. 자비를. 아, 좋아. 싹 쓸었습니다.
<laughs> 하찮은 광전사 따위가. 그 메텐하임 챌린지 어 안내문을 나중에 한번 제가 뭐 링크를 보내드리든 아니면은 번역을 하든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거기서 보면은 메텐하임 챌린지가 이제 메텐하임 스타일로 싸우면 되기 때문에 제국 스타일 보병이나 피얼즈베인 스타일 보병 플레이도 허용입니다. <laughs> 그래서 맨날 어 똑같이 하면은 좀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해봅시다. 아, 근데 구출된 애들 병력이 조금 상태가 메롱인데. 음, 강도는 그나마 용병으로 키울 수 있고 노상강도도 메롱메롱. 딱 백팔십일. 좋았어.
Don't sidle up to me, you raiding wench.
나에게 슬금슬금 다가오지 마시지, 애송이 산적 아가씨.
You will likely betray us during this mountain cohort. Sure as I like my ale.
당신은 신비산에 있는 동료들을 위해서 언젠간 우릴 배신할 거야. 그것이 내, 그것에 내 맥주를 걸지. <laughs> 잠깐, 거는 것 치곤 너무 확신이 없는 거 아니야? <laughs> 나도 맥주 한 잔 정도는 진짜 웬만한 거에 다 걸 수 있어. <laughs>
You surly drink adult Claude.
넌 나를 애송이 산적이라고 멸시하지만
She's calling me Raider Wench. You led an
I know you are just waiting to
난 인연이
amateur farm militia,
pick over all our
우리가 전사했을 때
whereas I successfully led
corpses.
시신들에서 나오는 부산물 따위를 노리고 이 부대에 버티고 노리려고 있는 것을 알고 있지.
many raiding parties.
아, 말, 말 험하게 하시는 지기스맨드 싱클레어.
Unlike you, Commander Sigidump, I led my raid sober, not slobbering drunk.
주정뱅이 지기스무트, 너와 다르게 말이야.
Now piss off, you ale-sodden wanker, or I'll slit your throat.
나는 내 습격대를 맑은 정신으로 이끌 자신 있어. 술에 떡이 된 상태가 아니란 말이지. 이제 그만 꺼져라, 이 병신 알코올 중독자 새끼야. 아, 말이 험해요. 가자 가자. 아, 다 찢어먹었다. 이러면은 이제야 코닝구르 발데스가 <laughs> 반응을 하기 시작했는데, 얘네들 아까 천 명쯤 됐는데 천 명 넘었던 것 같은데 됐다. 이젠 됐다. 이젠 막을 수 있다. 아, 근데 바로 코닝구르 발데스가 들어오는데, 코닝구르 발데스는 다른 장수들과는 달리 제가 여유를 빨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빠른 태세 전환. 어, <laughs> 저기 우리 광전사 에디션은 이제 오늘은 맛보기였고 장비 얻었으니까 기분 좋았고, 다음에 이제 육백인가요? 그렇네요. 아, 코닝구르 발데스가 먼저, 저는 저, 솔직히 피 묻은 건 비구두스가 먼저 들어올 줄 알았거든요. 코닝구르 발데스가 먼저 들어오네. 음, 너무 밤이 깊어갖고 어 전투가 잘 안 보이시죠? 그게 문제예요. 이게 저 혼자 하는 거였으면 했는데 일단은 화면에서 잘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아깝지만 이 밤을 그냥 보내도록 하죠. 솔직히 시간 싸움이라서 빨리 먹으면 좋은 거긴 한데 이 밤을 그냥 흘려보냅시다. 안개 약간 낀 것 같은데 뿌얘지는데 점점. 이 밤의 끝을 잡고 새벽인데 안개 꼈어요 지금. 아, 이 정도 안개 심한데 안개 좀 제발 없어졌으면 좋겠다. 잼라. 어, 이, 이 정도면은 이제 한번 붙어볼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자!
아, 아 비구두스가 합류했다. 아, 아, 아헤, 아헤, 헤헨, 에헨. 멈추시오. 코닝구르 발디스. 안개 낀 날 코닝구르 발디스와의 이십 화. 군주, 항해자 디리군이 당신과의 전투에서 패배했다고 하더군. 그러나 나는 단지 그들이 당신과의 전투에서 깔짝깔짝 병력 테스트나 했다고 생각하네. 항복하던지 죽던지 난 당신과 끝까지 싸울 것이오. 사백삼십육. 아, 아, <laughs> 혼자일 줄 알았는데. 가자.
돌격!
와, 너무 안 보인다. 큰일났다. 잠깐, 나 자리, 자리도 들고 있네. 와, 너무 안 보인다. 와, 이거 큰일났는데. 안개가 너무 심한데요. 어, 이거 적들이 어디서 오는지 보지도 못하겠는데. 이야, 날씨 신이시여 제발. 일단 애들 몰려오니까 이쯤 서고. 어디서 오는 거야? 와, 이러면 진짜 환장하죠. <laughs> 요거는, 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안 되겠네요. 요거는요, 저기 착한 로드 할게요. 이거는 못 이기겠어서 하는 로드가 아니라요. 너무 방송을 할 수가 없어. <laughs> 너무 안개가 많아갖고 이거 안 되겠다. 시간 좀 벌고 와야겠다. 시간 조금만 벌고 올게요. 안개가 좀 사라지면은 그때 다시 오겠습니다. 아니면 안개를, 안개를 지금은 못 끄는데, 어, 다음 회차 들어올 때 안개 꺼놓고 진행할게요. 얼굴도 다시 돌아오고. 꺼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안개고, 하나는 어, 병사들 도망치는 거 막는 거. 이게 여기 있었나? 음, 여기가 아닌가? 자동조정, 무제한, 무제한, 루팅 불가능하게 한다. 아, 요, 요거일 거예요. 이게 지금 번역이 잘못돼갖고 병사들이 루팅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한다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됐는데 원문을 다시 한번 봐야겠어요. 제 기억으로는 이게 오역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오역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게 어... 그 루팅이 아니에요. L로 시작한 루팅이 아니라 병사들 퇴각하는 거, 라우팅 불가능하게 한다 였을 걸로 기억을 하고요. 어, 요거를 키면은 아마 도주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전투가 조금 일찍 끝날 수 있겠죠. 그리고 날씨 끄는 거는 여기서 있는 게 아니라 어, 다들 그 마운트 앤 블레이드 치트 모드 활성화하고 플레이하시는 법 알죠? 저는 지금 그걸 꺼놨는데 그거를 해서 들어오면은 그래서 치트 메뉴를 킬 수 있잖아요. 그때 여기 메뉴가 생겨요. 제 기억으로는 옛날 버전에는 됐었어요. 지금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삼, 최신 버전에서는 제가 시도를 아예 안 해봤는데 그걸로 안개를 끌 수가 있을 겁니다. 안개 좀 거쳤다. 아, 좋다 좋다. 이 정도면 돼. 이때 세이브를 아예 해놓자. 안개도 약간 랜덤이거든요. 어, 더 깔끔해. 더 좋아, 더 좋아, 더 좋아. 코닝그룹 알디스 가자. 제발. 어, 테스트 해볼 수 있어요. 부대를 사열하게 가면은 지금 날씨가 이 정도. 살짝 뿌옇긴 한데 할 수는 있겠다. 좋아. 가자. 아, 돌주막 지기문도 또 들어왔어. 멈추시오. 싸울 것이오. 자, 아까랑 아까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인데? <laughs> 괜찮아. 좋아요. 날씨 괜찮고 갑시다. 잠깐, 내 석궁이 왜 볼트가 빵개가 나오지? 뭔가 이상한데?